자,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네.
R4에 나와 있습니다. 뭐 갈대 새 나고 뭐 난리 났네. 뭐 생태계가 조성된 것 같아. 네?
<laughs>
아, 뭐 그럴만도 됐죠, 이제.
오래됐으니까.
자, 이제 얼마 전 점포겸용 택지 R4를 저희가 분석해 드렸잖아요.
네.
일부, 아주 일부의 분들이 양주옥정을 그렇게 나쁘게 이야기하면 어떡하냐.
음. 음.
뭐 실망이다.
음. 음.
양주옥정 홍보 도움인 줄 알았더니 뭐 그게 아니었다.
음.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그분들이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뭐 그 말씀에 대해서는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저희는 이제 공인중개사로서 이제 투자자들에게 정확하게 설명해 줘야 할 의무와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지.
네. 그쵸.
예, 그래서 옳은 것은 옳고 나쁜 것은 나쁘다고 얘기하고, 즉 좋은 것은 좋다고 이야기하고 나쁜 것은 나쁘다고 이야기하고, 정확하게 알려서 좋은 놈은 좋은 가격에, 그리고 그보다 좀 빠지는 애들은 좀 빠지는 가격에, 예, 그래서 자기가 정확하게 장단점을 알고 투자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이게 제 역할이죠.
네. 그쵸. 네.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입지가 빠지기 때문에 싸게 사서 큰 위험을 감수하는 거고, 입지가 좋기 때문에 비싸게 사서 작은 위험을 감수하는 거지.
음. 네. 네네. 음.
큰 이익, 작은 위험. 싼 거는 작은 이익, 큰 위험.
음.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뭐 나쁜 것을 좋다고 해서 비싸게 판다면 그거는 우리 역할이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럼요.
우리는 나쁜 것은 나쁜 가격에, 그리고 장단점을 정확하게 비교해서 자기 현실에 맞게.
음. 네네.
뭐 나쁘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거든. 내 투자금에 맞는 걸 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상품, 음. 맞아요. 그리고 상품 등급에 따라서 적정 가격.
예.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점포겸용 택지는 아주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당첨만 되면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피가 붙어서 광풍이었죠, 광풍.
로또였죠, 로또. <laughs> 아, 아, 아.
예, 이제 그렇지만 이제 그때와는 환경이 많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많이 바뀌었어요, 환경이.
네.
전매 제한 2년, 그 다음에 감정가, 추첨이 아닌지 입찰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부동산 투자에 적대적으로 바뀐 정부 정책.
네. 네. 그렇죠. 네.
예전과는 환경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따라서 이제 시장의 리스크, 즉 이제 시장의 위험도가 굉장히 고위험도로 이제 급격하게 바뀌고 있는 지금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네.
예전 거는 전매 제한이 없었잖아요. 횟수도 제한이 없었고, 근데 이제는 전매 제한이야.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중개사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죠.
그렇죠.
예, 정말 정말 중요했지, 옛날에 보면.
음.
그래서 중개사는 정확한 시세 정보, 투자 정보를 전달해서 투자자들이 투자 리스크가 어느 정도인지, 또 투자금 회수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이익이 발생하면 어느 정도인지, 만약에 손실이 발생하게 되면 어느 정도까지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전달해주고, 투자자가 이익과 손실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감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
네. 음. 네. 그렇지. 음. 그럼요. 음.
이제 그게 중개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네. 무조건 받으라고 그런 건 아니지.
왜냐, 무조건 돈 집어넣고 다 이익 나면 그게 무슨 투자야?
<laughs> 그럼 정확하게 알려줘야지.
은행이야?
<laughs>
은행은 정확하게 돈 집어넣으면 이자를 0.0001%라도 줘요. 근데 투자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손실이 날 수도 있고 이익이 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시장을, 현재 상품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지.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R4 점포겸용 택지 입찰 공고가 나온 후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고, 양주옥정 R4 지역이 R6나 R3와는 다르게 고위험, 저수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입찰에 신중해야 하고, 이제 유찰이 당연히 그때 저는 유찰을 예상했습니다.
음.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그렇죠.
얘기 들어보질 않아서.
저희는 유찰 예상했었죠. 음.
유찰이 예상되는 점포겸용 택지이기 때문에 꼭 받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장 낮은 가격 쓰고, 꼭 갖고 싶다면 가장 낮은 가격을 쓰고, 낙찰받지 못하면 일단 버리고 다음에 나올 옆쪽에 중앙로 쪽이 나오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중앙로 쪽을 노려라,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네. 음음.
어차피 유찰될 지역인데 힘 뺄 필요 없고, 뭘 힘을 빼다 돈을 넣고 중앙로 라인 입찰 나올 때 들어가는 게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물량보다는 다음 물량을 노려보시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그럼요. 네. 그렇죠. 음.
그랬더니 근데 난리가 났네. 양주옥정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했다고. 나쁘게 얘기한 게 아니고, 투자자 여러분들 투자하실 적에 돈 조금 더 안전하게 지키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네. 그렇죠. 음.
뭐 무조건 사라, 이게 잘못된 거죠. 무조건 오른다. 왜 오르는지에 대한 이유 없이 무조건 오른다. 땅이 없으니까 오른다. 이거는 잘못된 얘기예요.
네. 그럼요.
예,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제 이곳 R4 점포 겸용을 이제 입찰 받으신 분들이 계셔요. 근데 이분들이 계속 전화가 와요, 지금.
네. 네.
매매하려고.
음.
이제 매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R6, R3에 투자하지 못하는 일반 수요자에게 R4를 권할 거야.
음. 그렇죠.
피가 작으니까.
네.
R6, R3가 얼마 붙었으니까 여기도 금방 피 붙는다.
음.
뭐 피도 이렇게 저렴할 때 사라.
음.
이렇게 양주 신도시에 더 이상 뭐 땅이 없다.
음.
뭐 이런 논리로 투자할 것을 권할 거라고.
그건 너무 무책임하다.
그치? 어디가 얼마니까 어디도 얼마가 오른다는 거는 좀 그래요. 근데 여태까지는 그렇게 돼왔어 이게.
네. 그러나 이제는 그렇진 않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입찰제 전에 당첨만 되는 추첨제는 그냥 묻지마 광풍이었기 때문에 그 말이 정확하게 맞아요.
네. 추첨제. 음. 맞아요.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는 거지.
그럼요.
부동산 정책이 적대적으로 변하고 입찰제지, 그 다음에 2년 전매 제한 있지.
음.
그러니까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네. 맞습니다.
예전에 그 공식이 앞으로의 공식에도 절대 적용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런다고 이제 뭐 거래가 활성화, 이게 그 공인중개사들이 이렇게 살 것을 권한다, 무조건 오른다, 어디가 얼마다 이런다고 해서 뭐 거래가 활성화되진 않아요.
맞아요.
활성화되는 시점이 있을 거야.
그렇죠.
근데 저희가 예상하기에는 그러면 이제 R4는 언제 어떻게 거래될 거냐.
네.
이제 덕정지구에서 옥정 회천지구로 나오는 중앙로 쪽 점포겸용 필지들이 입찰 나올 때,
어.
요때 거래가 어느 정도 활성화될 걸로 보여요.
맞아.
왜냐하면 그쪽 라인들이 굉장히 비쌀 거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들은 앞에가 비싸니까 이거 사라 또 이거 넘어가는 거야 그냥.
그럼.
예, 예. 왜 이게 오르냐 그런 건 없고 앞에가 얼마니까 뒤에도 당연히 얼마다 이 논리로 갈 거라고.
네.
그래서 투자금이 작은 이제 그 실수요자들이 사실은 R4를 사줘야 돼요.
네.
이런 논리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여기는 몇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된다는 거지.
맞아요.
이제 첫 번째, R6 활성화로 대체 수요가 발생할 때, 여기가 비싸니까 정말 나쁜 거, 싼 거를 찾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이제 이때. 그 다음에 이제 회정 전철역이 구체화될 때, 지금 없지만 뭐 언제부터 착공 들어간다더라, 그쪽 완전 완료됐다더라, 뭐 이럴 때.
음. 네. 네. 음.
세 번째, 덕정지구 상권이 이쪽으로 옮겨올 때. 근데 여기 조건이 있어요.
그렇죠.
어느 정도 건물이 건축이 돼야 돼.
네. 근데 지금은 건물이 좀 없어.
그러니까 많이 조금 먼 얘기야.
어.
자, 그 다음에 중앙로 택지가 공급될 때, 여기.
어, 맞아.
이렇게 되면 돼요. 이 조건들이 충족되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거래가 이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 시간 좀 필요하죠?
근데 이제 하지만 R4는 어떤 것을 사느냐에 따라서 실패와 성공이 완전히 갈려요.
좀 계곡이 있죠.
R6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좋은 입지고 R3, R6, R3는 뭘 사도 오르게 돼 있어, 어느 정도씩.
네. 다 좋아.
근데 얘는 오르는 것이 있고 내리는 것이 있을 거예요.
더 많이 오르냐, 덜 오르냐. 맞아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소리예요. 그래서 손해와 이익이 갈리는 극심한 양극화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어디가 오르니까 여기도 오른다. 일부는 맞지만 일부는 틀린 말이에요.
맞아요.
예, 이제 환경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그렇게 무책임하게 하지 마시고 사람들 동선, 보행과 차량의 동선으로 파악을 하세요.
네. 음.
앞에 건물이 들어오면 내 건물, 뒤에 있는 내 건물이 보일 것인가?
음.
내 건물이 사람들이 들어오기 좋은 곳인가?
음.
사람들이 들어와야 될 이유가 있는가?
음.
그러니까 이걸 봐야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사람들 보행자 동선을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백패합니다. 예, 알고 투자하면
백전백승.
백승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희가 뭐 R6, R3에 비해서 R4를 뭐 나쁘게 평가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직접 와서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소중한 투자금들, 예?
네. 음. 네.
나쁜 것을 좋게 포장해서 팔고 싶은 뭐 그런 생각은 없어요.
음.
그리고 우리가 대림이나 뭐 이렇게 많이 좋은 거 광고했을 적에 다른 분들이 돈 많이 버셨잖아요, 저희 때문에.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저희는 좋은 걸 좋다고 얘기하는 거고 조심해야 될 걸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쵸.
예, 이거 몇 억씩 걸린 게임이에요.
맞아요.
예, 그죠?
고가예요.
예, 여러분들 소중한 투자금, 이제 뭐 투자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이익과 손실을 공유하게 돼요.
네. 그렇죠.
내 투자금이 어느 정도 손실이 날 가능성이 있는지, 어느 정도 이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지, 손실과 이익 어느 쪽이 퍼센테이지가 더 높은지, 확률이 더 높은지를 정확하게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양주옥정 절대 욕하지 않습니다. 좋은 곳과 나쁜 것 분명히 가려서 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